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손프로입니다. 오늘 댓글 중에 4848이 물려있는 상태에서 무슨 의미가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제가 4848 하는 이 지금 매매법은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일별로 일단 봐야 돼요. 일별로 보시면은 과거로 이렇게 가가지고 제가 4848 하는 이제 매매를 그대로 지금 적용시킨다면은, 자, 여기서 시작할게요. 자, 사는 거는 4월 30일 또 사고 5월 1일 또 사겠죠. 파는 것도 5월 2일 또 팔고 3일 또 팔고 6일 또 팝니다. 근데 7일 날 매입을 못 해요. 근데 9일 날 매입합니다. 9일 날은 매입해요. 그리고 13일 날 팔고 14일 또 팔고 15일 또 팔고, 이게 30주씩 하거든요. 근데 17일 날 사겠죠. 그리고 20일 날 팔고 22일은 안 팔고 24일 날 팔고 28일 날 팔고 5월 28일 날 팔고, 그 다음 5월 29일에 사고, 그 다음 5월 30일에 사고, 그리고 안 사고 있다가 5월 6일, 6월 5일 날 팔고, 6월 7일 날 사고, 그리고 6월 10일 날 팔고 6월 12일 날 팔고 6월 13일 날 팔고, 그리고 6월 18일 날 팔겠죠. 그리고 6월 20일 매수, 21일 매수, 24일 매수, 또 25일 날 팔고, 하여튼 이런 식으로 1% 이상, 예, 1% 이상 차이가 나면은 3배짜리니까 3% 이상 차이가 나잖아요. 그래서 3% 이상 차이 나면은 매수 매도 그냥 그날 움직인 만큼 그냥 삽니다. 무조건 30주씩. 30주씩 4848 하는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주가가 떨어질 때는 어쩔 수 없이 그냥 손해보는 거예요. 손해보면서도 4848 하는 겁니다. 근데 주가가 올라갈 때는 이득 보면서 4848 하는 거죠. 이거는 그냥 순전 자기 위로입니다. 자기 위로. 물론 먹는 달도 그 달에 수익 주는 만큼, 시장이 주는 만큼 수익을 먹었고, 손해보는 달은 어쩔 수 없이 손해를 좀 볼 겁니다. 근데 대신 자기가 가진, 제가 30주를 하는 거는 봐봐요. 30주 하면 약 한 50만 원이란 말이에요. 그럼 내 포트에 한 20만, 2% 정도를, 약 한 2%, 내 포트의 2%를 계속 4848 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예, 이제 이 차트를 여기서 보여드리면서 제가, 예, 이렇게 차트를 보여주고 제가 어떻게 매매를 했냐면은, 저는 근데 약간 그렇게 매일매일 주가를 보면서 제가 작년에 이제 쏙스를 처음 투자한 게 여기 이쯤인가? 이쯤에서, 그러니까 이쯤에, 예, 40불 때 투자 시작해가지고 여기서 뭉턱 들어가가지고 여기 60불 때 제가 60불 때 정리를 했습니다. 60, 아니, 이때 첫 번째 말고 두 번째 62불 때 정리했어요. 62불 때 40불 때 들어가서 62불 때 첫 번째 봉 맞고 떨어지고 다시 올라오는 거 보고 여기서 느낌 이상해가지고 62불 때 정리하고, 그리고 다시 여기 50불 때 왔을 때 여기 때 매수를 해버려, 뭉턱 매수를 했어요. 그러고 나니까 이렇게 쭉 떨어졌어요. 그래서 요 바닥에서 제가 추매를 좀 많이 했죠. 추매를 바닥에서 많이 하고, 그리고 요거 첫 번째 봉에서 띄우고 두 번째 봉에서 또 정리를 했어요. 요 바닥에서 잡은 거를 두 번째 꼭대기에서 정리하고, 그 다음 여기서 싹 막 하다가 아, 느낌이 이상해. 느낌이 이상해가지고 여기서 정리를 했어요. 30불 때 정리를 했어. 30불 때 정리하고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제가 여기서 이제 잡은 거거든요. 8불 9불 때 잡았죠. 9불 때 잡아가지고 지금 이 만들어놨는데, 저는 지금부터라도 올라가면은 제가 원하는 100% 수익 나면 반절씩 털 거예요. 첫 번째는 16불, 제가 이거 얘기했잖아요, 형들. 첫 번째 여기서 16불에서 맞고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16불 때는 승부수 한번 뛰어가지고, 이거는 100%는 아닌데 여기서 첫 번째 16불에서 반절 덜어가지고 저는 분명히 10불대로 다시 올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요 10불 때 내려왔을 때 반절 덜었는 거 다시 다 살 거예요. 다시 다 사고, 그리고 20불 때 여기까지 올라가면 여기서 반절 정리하고, 이때 반절 정리한 거는 다시 이까지 떨어져도 올 매수 안 합니다. 20불에서 반절 정리한 거는 올 매수 안 하고, 그때부터는 그 반절에서 1일 수익률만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만 하고, 이 나머지 잡은 거는 떨어질 때 매달마다 현금 있는 걸로 covered call이랑 QQQM 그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QLD, U 프로 이렇게 막 네 가지 해가지고 모아가는 주식으로 할 거고요. 여기서부터는 쏙슬 20불 넘어가서부터는 그냥 있는 반절 가지고 또 40불 올라가면 또 반 정리하고, 예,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운영할 거고, 매일매일 사팔하는 거는 그대로 가져갈 겁니다. 매일매일 사팔. 이게 이 매일매일 하는 거는 시장이 주는 대로 먹는 수익이라 특별히 뭐 특별할 거 없어요. 근데 대신 멘탈 관리가 잘 돼요. 내가 오늘 팔고 내일 사고 하는 거는 이게 뭐 수수료도 내고 뭐도 하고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는데 멘탈 관리가 좀 잘 돼요. 왜냐하면 아쉬워하잖아요. 어제 오늘 조금 팔았고 뭐 이러니까 뭐 내가 조금 그날의 수익을 좀 띄웠더라도 또 떨어진 날 아 매수했었어야 되나 이런 생각을 안 하게 돼요. 그냥 형식적으로 하는 거예요. 형식적으로 하는 건데 대신 이게 시장 수익이 잘 나면은 잘 나는 대로 좀 먹을 거고요. 또 안 나면은 그때는 손해를 좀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대신 그렇게 하다 보면 현금을 들고 있게 되고 관리가 저절로 좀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예, 일부 자기 포트에 1, 2%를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예. 자, 오늘은 댓글에 제 이 매매 그게 의미가 없다는 사람도 있을 거고 있다는 사람, 따라 하시는 분들은 해보면 그냥 재밌습니다. 예, 제가 하는 대로 따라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거 그냥 해보면은 마음의 안정을 가져요. 그래서 하는 겁니다. 예, 별거 없으니까 너무 깊게는 생각하지 마시고 재미로, 주식을 저는 재미로 하니까 재미로 하는 놈의 그냥 자기 자신의 위로하고 만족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매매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결국은 쏙슬은 중요한 지점에서 자기가 얼마나 익절을 하고 또 손절도 할 줄 알고 그래야 쏙슬하는 거지, 쏙슬 가지고 그냥 가지고 있다가 다 그냥 뭉태기로 두드려 맞는 그런 매매법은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위로 올라가면 비중을 좀 줄이는 게 맞고요. 예, 밑으로 내려올 땐 비중을 좀 늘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적절히 먹어보면은, 저도 이제 쏙슬 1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쏙슬 한 지 1년은 안 됐고 그건 한 1년 됐네요. 작년 한 5월 달부터 시작했으니까 그 사이에 그때 5월 달에 들어가가 지금까지 손해 안 보고 지금까지 잘하고 있거든요. 물론 손해 조금 보다가 이번에 다 맨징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죠. 뭐 투자를 단순 1년 가지고는 되지도 않으니까 보고, 하여튼 앞으로도 재밌게 여러분들하고 그냥 즐기면서, 그리고 결국은 장기 투자 갈 겁니다. 장기 투자 가는 거는 이제 제가 저번에도 말했 covered call이나 한 배랑 두 배, QLD 2배짜리 정도 가지고 장기 투자할 거예요. 그거 이제 다음 달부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이제 쏙슬이 수익이 나니까 그걸로 가니까 그 좀 지켜봐 주시고 재밌게 보시고 응원 좀 많이 해주세요. 예, 같이 어차피 같이 주식하는데 우리 다 같은 편 아닙니까, 형님들. 예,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 예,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줄 잘 보내세요. 전부 다 들어갑니다.